네, 이어서 경주 소식입니다. 인터넷 신문 경주포커스 김종대 기자 만나보죠. 안녕하세요.
예, 안녕하십니까.
네, 경주시청 공무원들의 일회용컵 사용 비율이 서울 등 전국 31개 지자체 평균과 비슷한 수치를 기록한 걸로 나타났다고요?
예, 그렇습니다. 경주환경운동연합 지난 7월 22일부터 24일까지 경주시청 본관 공무원들 점심시간에 일회용 컵 사용 실태를 조사를 했는데요.
네.
이 3일 동안 1,675명의 공무원이 점심시간에 총 407개의 일회용 컵을 소비한 것으로 조사가 됐다고 밝혔습니다.
네.
이 3일 동안 외부에서 점심 식사를 하고 시 본청 청사로 복귀하는 공무원들을 대상으로 조사한 건데요. 이 비율로 따지면 일회용 컵 사용 비율 24.3%, 같은 기간 전국 31개 지자체 청사의 평균 사용률 24.6%보다는 0.3%포인트 낮게 나타난 것입니다.
네. 그러면 다른 도시들은 어떻게 나왔습니까?
이번 조사는 경주환경운동연합을 비롯해서 전국 21개 환경운동연합이 동시에 이 조사를 했다고 했는데요.
네.
했다고 하는데 전국 3일 동안 총 31군데의 지자체 청사를 조사했다고 합니다. 그 결과 전체적으로는 43,247명의 점심시간 출입자들이 10,649개의 일회용컵을 반입한 것으로 나타났습니다. 출입자 대비 24.6%가 일회용컵을 사용했다는 통계인데, 이번 통계에서 서울특별시의 경우에는 21.2%, 인천은 15.2%, 영남권에서는 창원시청이 16.1%, 울산시청이 17.7% 비율 이렇게 조사가 됐습니다.
네.
이 공공기관 일회용품 등 사용 줄이기 실천 지침이라는 것이 있는데, 여기에 따르면 이 공공기관은 공공기관의 청사에서 또는 공공기관이 주최하는 회의나 행사에서 일회용품, 페트병, 우산, 비닐 등의 제품을 구매, 사용하지 않도록 노력해야 된다라면서 지자체의 일회용품 줄이기 이런 노력을 규정을 하고 있는데, 24.3%라는 이야기는 실제 이제 이런 노력과 좀 반하는 것 아니냐 이렇게 경주환경운동연합은 지적을 하고 있는데요.
네. 네.
특히 경주시에서는 올해 4월 달에 경주시내 17개 단체와 국가지속 가능 발전 목표 이행 협약을 체결하기도 했고, 또 4월 달에는 경주시 탄소중립 실천 선도도시 선포식을 개최하기도 했는데 이런 행사들과 좀 반하는 통계가 아니냐 이렇게 큰 실망을 안겨주고 있다 이런 지적을 동시에 하기도 했습니다.
네. 이 공공기관에서 일회용품 사용을 줄이기 위해서 노력이 더 필요해 보이고요. 대구 경북 행정통합 작업이 추진 중인데 더불어민주당 경북도당이 반대 의견을 표명했죠?
그렇습니다. 이 대구시하고 경상북도의 통합은 지난 5월 달에 홍준표 대구시장이 주장을 하면서 그 이후에 여러 가지 후속 조치가 현재 진행이 되고 있습니다. 7월 24일에는 행정안전부 지방시대위원회 대구시 경상북도가 이 전담 조직 구성이라든가 통합계획안 마련, 지역발전 수립 방안 등을 이렇게 협의하기도 했고, 또 8월 중에는 정부 관계부처 협의 최종안이 확정이 되고 9월 달에는 시도의회 동의, 10월 달에 국회 특별법안 상정 통과 이런 일정들을 계획을 하고 있는데, 그래서 전국에는 2026년 6월 지방선거에서 이 통합자치단체장 한 명을 선출한다 이런 계획으로 추진을 하고 있습니다.
네.
이런 계획에 대해서 더불어민주당 경북도당이 지난 29일 날 이에 반대하는 성명을 발표를 한 겁니다.
네. 이 행정통합 작업이 광역 지자체들끼리 꽤 빠르게 진행되는 양상이네요.
그렇습니다. 올해 5월 달부터 지금 서너 달 동안에 이만큼 진행이 되고 있다는 이야기인데, 더불어민주당에서는 이런 통합 논의에서 시도민의 여론 수렴 과정이 빠지고 있다.
네.
이 점을 문제점으로 지적을 하고 있습니다. 통합 29일 발표한 성명에서 이 통합자치단체 명칭이 무엇이 되든 간에 경상도 개도 천년의 유구한 역사가 단절이 되고 또 경북의 무게중심이 대구로 옮겨갈 수밖에 없는 이 중차대한 사안인 만큼 이 시도민의 여론 수렴 충분한 공론화 과정 반드시 거쳐야 된다. 특히 특정 정치인들의 정치적 계산만 앞세워서 일방적으로 밀어붙이고 있는 이 통합 논의는 즉각 중단돼야 한다. 이렇게 또 주장을 하기도 했습니다.
네. 대구 경북 행정통합 관련 소식이었고요. 경주시가 서면에 건초 생산 사업장을 신설하고 30일 착화식과 시연회를 가졌다고요?
예, 그렇습니다. 어제 착화식이라는 게 이제 본격적으로 건초 생산 시스템에 연료를 공급을 하고 시작을 했다 이런 의미인데, <clears throat> 경주에서는 천북면에 이어서 두 번째 건초 생산 시설이 완공이 된 겁니다.
네.
이 열풍 건초 생산 시스템은 풀 사료를 이 수분 함량 30에서 50% 수준으로 건조 후에 이 건조기 내 열풍을 이용해서 그 수분 함량을 20% 이하로 다시 한번 건조하는 시스템입니다.
네.
특히 수분 함량은 농가 필요에 따라서 조절할 수 있고 사료 작물에 따라서 10 내지 15kg 단위의 소포장으로 생산이 가능해서 농가에서 취급과 이용이 편리하다는 장점이 있다고 합니다.
건초 생산 시스템을 이렇게 만드는 이유가 뭡니까?
이게 무엇보다도 농가들의 그 사료비 부담을 줄이자, 이게 이제 가장 큰 목적인데요.
네.
경주시에서는 그동안 한우 농가에 들어가는 건초 수요가 증가하면서 자연 건초 생산 단지를 많이 조성을 했는데, 이 건초 작업하는 시기인 5월 달에 비가 자주 이렇게 내리면서 건초 생산의 어려움을 많이 겪고 있는 현실이고, 이 때문에 건초는 전량 수입에 의존하게 된 형편이라고 합니다. 그리고 수입 건초 가격 또한 킬로그램당 700원에서 800원으로 판매가 돼서 이 농민들의 사료비 부담이 더욱 가중되고 있는 현실이라고 하는데요.
네.
이 때문에 그 농민들의 부담을 줄이기 위해서 2022년에 경주시에서 그 국내 최초로 천북면 오야리에 이 건초 생산 사업장 내에 열풍 건초 생산 시스템을 도입을 했고, 그 결과 수입 건초에 비해서 약 30% 저렴한 가격에 이 농가의 건초를 보급하게 될 수 있다고 합니다.
네.
어제 그래서 제2사업장은 시간당 한 800kg의 건초 생산 능력을 갖추고 있다고 하는데, 이 서부권 거점 사업장으로 또 이쪽 지역이 그 한우 농가가 굉장히 많은 지역이기도 한데 이 건초 수급 안정화에 큰 도움이 될 것으로 경주시는 기대를 하고 있고요. 또 2억 8천만 원을 들여서 또 외동읍 말방리에도 오는 10월까지 제3열풍 건초 생산 사업장을 경주시가 추진 중이라고 합니다.
네. 네. 다음 소식은 경주시가 보문관광단지 내의 도로 명칭을 한국관광 1번로로 변경을 추진한다고요.
예, 그렇습니다. 이 명칭을 변경한 도로는 경주시 육부촌 광장이라고 하는데 혹시 물레방아 광장이 있잖아요. 그 정면에서 예전에 그 오리배 탈 수 있던 선착장까지 가는 그 2차선 도로를 이야기하는데, 이 도로 명칭을 현재 그 보문로 424-1 뭐 이렇게 되어 있고 너비 16m, 길이가 한 325m 되는 그 도로인데, 이 도로를 한국관광 1번 도로 명칭을 변경하겠다는 것인데, 이 경북문화관광공사의 요청이 있었다고 하고요.
네네. 네. 네. 음. 네.
그리고 대한민국 관광 컨벤션 산업 발상지인 육부촌의 국가유산화, 또 보문관광단지 개장 내년에 50주년이 되는데 50주년을 기념하는 것이 목적이다라고 경주시는 설명을 하고 있습니다.
네.
기존에 그 대한민국 관광 역사의 상징성을 기념하는 도로명이 없었는데 이번에 그 도로명 변경을 통해서 그 상징성을 재조명하자는 취지도 있다고 경주시는 설명을 하고 있고, 특히 내년에 열리는 그 2025 APEC 정상회의에 따른 그 개최에 따른 보문단지의 이 대한민국 관광 1번지로서의 상징성을 부각하려는 목적도 있다고 경주시는 설명을 하고 있습니다.
네. 네. 이 부분의 의견 수렴과 주민 동의도 받았죠?
그렇습니다. 이 도로명 변경을 위해서는 지역 주민이나 사업자, 요 인근에 있는 주소 사용자의 과반수 동의가 필요하다고 하는데요.
네.
그래서 이 해당 구간 내에 주소 사용자를 대상으로 동의를 전부 받았다고 합니다. 뭐 한국관광 1번로로 하는데 반대할 이유가 별로 없겠죠.
<laughs>
경주시에서는 다음 달 열리는 이 주소정보위원회에서 이 명칭 변경안이 통과될 것으로 전망을 하고 있습니다.
네. 경주시가 보문관광단지 내 도로 명칭을 한국관광 1번로로 변경한다는 소식 살펴봤습니다. 또 경주시가 일상돌봄 서비스 대상자를 45명 추가 모집한다는 소식이 있네요.
그렇습니다. 이 일상돌봄 서비스는 질병이나 부상, 고립 이런 등등의 이유로 일상생활에서 돌봄이 필요한 19세에서 64세까지 청중장년층, 그리고 질병을 앓고 있는 가족을 돌보거나 또 생계를 책임지고 있는 청년 가구에 그 재가돌봄이나 가사 서비스와 같은 기본 서비스, 또 병원 동행이나 심리 지원과 같은 특화 서비스, 이 두 가지를 지원하는 사업인데, 이 두 가지 중에 뭐 하나를 제공을 하는 것인데, 기준 중위소득 160% 이하 대상자부터 정해진 기준에 따라서 차등적으로 정부 지원금을 지급한다고 합니다. 집중 모집 기간은 8월 30일까지 한 달 동안 진행을 하고, 이 서비스 희망자는 모집 기간 내에 그 주소지 행정복지센터를 방문해서 신청서를 작성을 해야 되고, 선정이 되면 6개월 동안 서비스를 제공받을 수 있다고 합니다.
네. 네. 오늘 마지막 소식은 이 무더운 8월 한 달 동안 매주 금요일과 토요일에 교촌에서 다양한 버스킹 공연이 열린다고요?
예, 그렇습니다. 이 기간 아무래도 휴가철을 겹치면서 또 피서 관광객이 가장 많은 계절이기도 한데, 8월 2일부터 24일까지 4주 동안 매주 금요일, 토요일 오후 8시부터 각각 그 교촌 한옥마을 입구에서 버스킹 공연을 진행을 한다고 합니다.
네.
이 공연하는 팀들은 전국에서 지난 6월 달에 경주시가 공모를 해서 14팀을 선정을 했다고 하는데, 뭐 재즈라든가 보사노바, 클래식, 퓨전국악, 융합예술, 이 다양한 장르의 공연팀으로 구성이 되어 있다고 합니다. 관광객들 저녁 시간 공연 보면서 좋은 시간 보낼 수 있을 것으로 경주시는 기대를 하고 있습니다.
네. 한 주간의 경주 소식 살펴봤습니다. 김종득 기자였습니다. 고맙습니다.
예, 고맙습니다.